이거는 그 내가 농장에서 농사 지은 거야. 근데 시장에 가서 사더라도 이거 잎을 이렇게 넓은 거, 부드러운 거를 사야 이게 좀 그 맛이 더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부추를 딱 먹기 좋을 만큼 이렇게, 너무 크게 잘라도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먹기 좋을 만큼 이렇게 잘라. 그래서 이런 용기에다 이렇게 나란히 담아. 흩어지지 않게 이렇게. 음식은 그 정성이 들어가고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좋아야 돼. 여름에 반찬이 적당치 않고 또 다 여름 되면 입맛이 떨어져. 늙고 젊고 가네. 그래서 요거 있으면은 딱 밥이 반찬 없어도 딱 물 말아 가지고 요거만 이렇게 찍어 먹어도 반찬이 돼요. 그런데 약간 질기긴 해. 질기긴 한데 젊은 사람들은 괜찮지. 근데 내가 여기 이제 그 양념을 해서 여기다 부을 거예요. 이거는 식초가 두 스푼, 이게 조청 딱 한 스푼이에요. 매실청은 여기 두 스푼. 새콤달콤 해야 되니까 그 이 간장은 장아찌 간장, 장아찌 간장이라고 시중에 팔아요. 근데 어, 집에서 막 여러 가지로 이제 이어서 하는 것보다 딱 장아찌 간장을 사다가 이렇게 만들면은 아주 편하고 좋아. 요걸 이제 여기다가 부어. 부어서 한 일주일만 되면 먹을 수 있어요. 일주일만 되면은. 요게 이름은 부추 피클. 이래가지고 꼭꼭 눌러 놓으면 일주일 되면 먹어. 내가 완성품을 이제 이게 찍어 올릴 거예요. 이거는 일주일 돼야 되니까 일주일 전에 그 농장에 가서 비 가지고 와서 내가 담아 놓은 게 있어요. 이거 완성품인데 일주일 전에 그 내가 농장에 가서 비 가져와서 이거 담은 거예요. 그래서 먹어보니까 딱 일주일 되니까 충분히 먹겠더라고. 그리고 난 이 고추를 좋아하니까 이 고추를 이제 밑에다 이렇게 깔고 했는데 고추에는 간이 좀 덜 뱄지만은 요것도 먹을만 해. 이래가지고 여름 반찬으로 드세요.